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하나비의 사장인 네무가 시청자들을 상대로 했던 사기 기만질 그 구라를 언제 밝혔어야 문제가 없었을까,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네무가 자기가 사장이라는 걸 숨겼죠. 하나비의 사장인 네무는 본인이 사장인 걸 숨기고 버튜버 활동을 해왔어요. 그렇죠? 그런데 회사에 불만을 가진 버튜버 세 명이 회사에 대한 폭로를 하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과정에서 어떤 폭로가 나왔냐면은 뭐 데뷔 직전에 계약 조건에 수정이 있었고 기존에 약속했던 내용들이 지켜지지 않았고 뭐 생활비나 식비를 대준다고 해놓고 안 대줬다 뭐 이러면서 내가 몸이 아프다고 했는데도 방송을 하라고 강요를 했고 새집 증후군으로 인해가지고 병원 치료까지 받았는데 병원비 지원을 안 해줬고 새집 증후군 때문에 숙소에서 못 자고 집에 가서 잤는데 이것 때문에 자주 집에 간다고 뭐라고 했다 이러면서 폭로를 했단 말이야. 근데 요 과정에서 회사 공식 입장만 나왔을 뿐이었고 소속 버튜버들은 하나같이 입을 꾹 다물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는 <laughs> 사장이 어? 소속 버튜버가 직접 한 말이었던 거야. 왜냐면 소속사 입장은 사장이 직접 적을 거 아니야. 그쵸? 근데 그 사장이 네무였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네무는 본인이 회사로서 입장 발표문을 냈기 때문에 더 이상 네무로 할 말이 없었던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입을 꼭 다물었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회사랑 탈주한 버튜버 세 명 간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었던 게 알고 보니까 그냥 버튜버들끼리 싸운 거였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이로 인해가지고 네무가 팬들의 신뢰를 잃게 됐죠. 일단 하나비에서 탈주 멤버 세 명이 발생했을 때는 팬들이 남은 두 명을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세 명이 불만을 가진 게 계약 조건이 이행되지 않는 이유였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계약서를 쓰고 같은 동기로서 데뷔한 루비라든지 네무가 같은 문제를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걱정을 했거든. 너희는 괜찮냐고. 그쵸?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는 괜찮아요 이러면서 아 그러면 나간 세 명이 좀 별난 애였나? 남은 두 명은 괜찮다는데 이 세 명이 별나가지고 회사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어, 하녀들이 너무 많은 걸 요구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얘네들이 사실상 고용주였다 라는 거예요. 미라이는 왜 자꾸 빼냐고? 존재감이 없어서 그렇다. 미안하다. 그쵸? <laughs> 알고 보니까 노동자인 척을 했던 고용주인 거야. 그래가지고 팬들의 배신감이 상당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주한 세 명의 모든 불만을 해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애가 일개 노동자인 척, 그만둔 애들의 동료인 척 하면서 입을 꾹 다물고 회사 입장 쳐내면서 꼬우면 계약하지 말아야지, 합숙이 필수라고 계약 조건 바꾼 건 맞는데 그거 마음에 안 들면 도장을 안 찍었으면 됐잖아. 마음에 안 든다고 도장 안 찍고 그만둔 애도 있는데 니는 도장을 찍었잖아. 그러면 따라야 될 거 아니냐. 어? 게다가 니가 아빠가 병원 간 거? 그거 회사 들어오기 전부터 아팠던 거 아니냐. 그러면 니 돈 주고 치료해야지 왜 그걸 회사한테 돈 달라고 하냐 이러면서 싸웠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회사 입장으로 낸 거예요. 네무의 말로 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사가 이런 식으로 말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지, 네무가 이런 말 하면서 탈주 멤버들이랑 싸웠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알고 보니까 얘는 그냥 회사 사장 탈 쓰고 말하고 그 다음에 그 가면 벗은 다음에는 네무로도 아무것도 모르는 척 아가리를 쳐 털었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상의 사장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사장 욕받이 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는 일개 버튜버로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왜 쟤네들이 회사랑 이렇게 싸우고 있을까? 어? 너무 슬프네요. 이러면서 방송을 쳐해왔다니까. 그냥 자기는 뭐 고래 싸움에 등 터진 새우 마냥 쭈글쭈글 해가지고 그냥 불쌍한 버튜버인 척하면서 방송을 쳐해왔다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얘가 사장이었고 고용주였다니까. 이게 안 역겹냐? 자, 게다가 사장인 거 밝혀지고 나서 한 소리도 굉장히 어이가 없어요. 일단 본인이 사장인 거 밝히고 나갔던 애들 두 명이 돌아온다고 하면서 팬들이 불만을 가졌잖아. 근데 한다는 소리가 니들은 몰랐겠지만은 우리는 데뷔 전부터 친했고 나간 이후에도 연락하고 지냈다, 요딴 소리 합니다. 어, 할 말 없게 만들긴 해. 그쵸? 친하면 어쩔 수 없지. 자기 사기업인데. 그쵸? 근데 요 과정에서 말하는 꼬라지가 역겨운 게 뭐냐면은 본인들이 친한지 안 친한지 시청자가 어떻게 알아? 맞아 아니야? 그쵸? 그리고 우리는 지가 사장인지도 몰랐어. 어. 근데 지가 사장인 거 숨기고 마치 고용된 버튜버인 것처럼 방송을 해왔잖아. 그런 분위기로 해왔잖아. 근데 뭐 알지도 못하는 시청자들이 아가리 터는 거 마냥 악질 취급을 하냐고. 이게 역겹다니까. 지가 안 알려줘 놓고 이제 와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시청자들이 내가 친한 애를 다시 데리고 오겠다는데 왜 불평불만을 하냐 요딴 소리 하고 있다니까. 얘는 지가 거짓말하고 지가 시청자 상대로 기만질 사기질한 거는 생각에도 없나봐. <laughs> 게다가 자기가 사장이라고 밝히는 거 존나 뻔뻔하게 사장이었다 이러는데 이거 자체가 심각한 내용입니다. 시청자들을 속이고 기만질을 해왔다는 엄청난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게 대수롭지 않은 문제인 것처럼 그냥 나 사장이었고 돌아오는 두 명에 관해서만 막 이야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사장이었습니다, 이게 아니야. 사실은 내가 사장이었고 두 명은 돌아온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장이었다는 사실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는 소리거든. 어, 그냥 중요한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대충 던지고 더 중요한 사실, 그만뒀던 두 명이 돌아온다는 사실에 집중하게끔 논점 흐르기에 들어간 겁니다. 왜? 자기가 사장이었다는 사실이 사람들이 집중하게 되면 문제라고 인식을 하게 되거든. 근데 지금은 돌아오는 애들이 더 큰 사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사장이었다는 사실의 문제점에 관해 가지고는 크게 인식을 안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네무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는 거를 정보를 흘리면서 더 큰 거를 터뜨려 가지고 사장이었다는 사실 자체를 묻어버리려고 하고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장이란 거는 도대체 언제 밝혔어야지 문제가 덜했을까? 일단 사장이란 거를 밝히려면 최소한 두 명이 탈주하고 회사에서 공식 입장을 밝힐 때 여러분 사실은 제가 사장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식적으로 이 세 명이 탈주한 거에 관해 가지고 입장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잖아. 그러면 와, 네가 사장이었어? 라고 사람들이 놀라지만은 배신감은 덜했을 거예요. 맞잖아. 그때 밝혔으면 사실 문제 없거든. 어, 어 그때면 와 사장이었구나 대단하다 이러고 말았을 거거든. 근데 그런 식으로 탈주한 애들이랑 치고받고 싸우고 하면서도 끝까지 사장인 거 안 밝히다가 이제 와가지고 돌아온다고 하면서 밝히니까 난리가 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이미지 관리하기 위해 가지고 속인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시청자들이랑 팬들을 속이고 기만질을 한 거에 관해 가지고는 일말의 죄송함도 보이지 않는 게 진짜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 쳤다는 거에 관해 가지고 양심의 가책을 일도 안 느끼는 거야. 오히려 자기가 그냥 설득해가지고 두 명 데리고 오는데 니들이 왜 불만이냐, 니들이 왜 아가리 터냐 이러고 있다니까. 그게 역겨운 거예요. 자, 그리고 얘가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맨날 자기가 원해서 한 게 아니래. <laughs> 버튜버도 자기가 하고 싶어 한 게 아니라 루비가 하자고 해서 한 거고, 모든 거는 루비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서 한 거고, 둘이서 개인사 하려고 했는데 루비의 꿈에는 나 말고도 다른 애들이 있어가지고 더 크게 하자고 해가지고 루비가 원하니까 은행이랑 부모님한테 돈 빌려가지고 크게 시작한 거고, 원래는 개인사 하려고 했는데 기업세 한 이유도 개인세 크루라고 하면 관심을 못 받을까봐 기업세라고 했다 이러더라고. <laughs> 게다가 세 명이 탈주한 원인이었던 데뷔 직전에 합숙은 자율이라고 했으면서 직전에 합숙이 강제로 계약 내용이 변경된 거에 관해 가지고는 자기가 원해서 한 게 아니라 루비가 원했기 때문에 자기는 루비의 의견을 대변했을 뿐이다 이렇게 말했거든. 이것도 보면 얘가 전능하라 가지고 자기 주장이 없고 자기 의견이 없어가지고 루비가 하자는 대로 했을 가능성도 있지만은 자기가 욕먹기 싫어가지고 내가 원한 건 아니고 루비가 하자고 해서 한 거다 이러면서 내 욕하지 말고 루비 욕해라고 책임을 떠넘기는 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번 고소에서도 본인은 괜찮은데 다른 애들이 힘들어가지고 고소를 결정했다 이럽니다. 어, 자기는 괜찮대. 어. 그러니까 얘가 모든 선택에 관해 가지고 진짜 일본인처럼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우리 회사는 이렇게 결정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본인은 항상 괜찮대. 본인은 개인적인 이 결정에 관해 가지고 항상 소외되어 있고 제외되어 있고 다른 애들 의견을 받아가지고 하는 거일 뿐이다 이런 식으로 말한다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도 과연 루비가 불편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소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항상 이런 식으로 본인의 선택이 아니라는 점을 밝히는 게 얘 화법의 특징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고소한 이유에 관해 가지고 이야기를 또 하는데 무슨 이유를 이야기를 했냐면요, <laughs> 투자를 받기 위해서 고소를 한다고 합니다. 인터넷에 허위 사실 같은 게 있으면은 투자 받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어가지고 투자를 받기 위해서 고소를 하겠다고 해요. 근데 이미 소비자들 상대로 구라치다가 걸렸고 소속 버튜버들이랑 계약 조건에 따른 분쟁으로 인해 가지고 세 명이 나갔다가 두 명이 복귀를 했습니다. 그쵸? 게다가 복귀한 애들도 제대로 목줄을 쥐었다고 볼 수가 없는 불안불안한 상황이란 말이야. 게다가 사장은 카리스마 있게 애들을 휘어잡는 게 아니라 우리는 친해가지고 수평적인 구조를 하고 싶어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너네들 또 니들끼리 싸우면 애가 그냥 그만둘 건데, 이렇게 불안정한 기업인데 누가 투자를 하겠냐고. 그쵸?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런 식의 위험만 봐도 리스크가 상당히 높은 기업이 됐기 때문에 투자받기가 쉽지 않을 거란 말이야. 얘들 수틀리면 사장을 만만하게 생각하고 그냥 자기 친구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또 그만두고 싶을 때 또 그만둔다고 쳐나갈 거 아니야. 계약으로 묶어두고 네가 계약 조건 지키지 않고 쳐나가면 위약금을 물어야 된다. 이렇게 묶어두고 어? 그 기간 동안은 어르고 달래고 해가지고 시킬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만둔다고 하면 친하니까 그냥 보내줄 생각이었다, 이딴 소리 하면 누가 어떤 투자자가 이 애를 믿고 이 회사에 투자를 하냐고. 그쵸? 그러니까 왁천지 마냥 지들이 범죄 집단이라는 거 허위 저작권 침해 신고 넣어가지고 삭제만 시키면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 자기네들에 대한 이야기들은 더 이상 뭐 막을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지들이 동네방네 소문 다 냈잖아. 투자를 받고 싶으면 공론화를 시키지 말았어야지. 공론화는 지가 다 시켜놓고 왜 조누한테 고소를 한다는 거야. 그쵸? 자, 어쨌든 이런 이제 허위 사실이 아닌 진실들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의 미래가 밝지만은 않아요. 그쵸? 일단 어그로 오질나게 끌어가지고 어느 정도 인지도는 높였는데 요 인지도를 유지할 멤버들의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크게 벌여가지고 이기생까지 데뷔를 시켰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을 크게 벌였기 때문에 최소한 얘네들이 죄다 구독자 일만 원 뚫고 동시 시청자가 세 자릿수는 유지가 돼야 되거든. 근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 보인다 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관심을 유지하고 이 전체적으로 이 하나비라는 체급을 키우기에 특출난 멤버가 없어. 하나비에 부키가 없다니까. 부키가 있든 후아모코가 있든 이 중심을 잡아주는 초인기 멤버가 한 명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그로 마케팅 때문에 반짝 관심을 받고 있는 거야. 게다가 회사 사장의 구라로 인해 가지고 신뢰도도 박살났지. 돌아온 멤버들이 제대로 제어가 되냐 이러면은 제대로 제어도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감을 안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성장에 대한 걸림돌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하나비가 과연 망할지 안 망할지 결판이 나는 한 해가 될 걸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이기생까지 데뷔시켰는데 돈 안 벌려가지고 이기생도 나간다고 하고 적자가 가속돼가지고 이억, 삼억, 사억, 오억, 육억 막 칠억까지 되면 못 버티거든. 그러면 결국에는 파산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인터넷 방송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으로 회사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무서운 맛을 좀 보게 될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투자를 좀 줄이고 어느 정도 적자 탈출을 조금 목표로 하고 회사 운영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쿠팡 같은 경우에는 막 이조 삼조 적자 하더라도 일본의 소프트뱅크 대표가 돈을 부어줬거든. 그래가지고 버틴 거란 말이야. 근데 얘는 앞으로 그런 적자를 버티기 위한 투자를 계속 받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아슬아슬합니다. 어, 오래 버티고 싶으면은 지금이라도 번 돈 꼬박꼬박 저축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은행 이자 갚을 수 있을 그 정도의 재무 건전성은 확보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